오므라이스 만드는 법. 오므라이스 재료 준비. 밥 2공기, 다진 소고기 100g, 계란 6개, 대파 반뿌리, 당근 4분의 1개를 준비해주세요. 대파와 당근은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팬에 식용유 3티스푼을 넣고 대파를 넣어 파기름을 만들어주세요. 파기름이 만들어지면 다진 소고기를 넣어 충분히 볶아준 뒤 당근을 넣어 볶아주세요. 그리고 우스타 소스 3티스푼과 케첩 2티스푼을 넣어서 볶아주세요. 오므라이스 베이스에 밥을 넣어 양념이 골고루 배일 수 있도록 잘 섞어서 볶아주세요. 계란 3개를 풀어 소금으로 밑간을 한 뒤 팬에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약불에서 팬을 달군 뒤 계란물을 부어 회오리 지단을 만들어주세요. 볶아놓은 밥을 접시에 담아주고 회오리 지단을 올려준 뒤 소스를 부어주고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먹음직스러운 오므라이스가 완성됩니다. 오므라이스 완성.